안녕하세요. 원직건일의 원테크입니다. 어, 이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벽체 타설을 위한 외부 거푸집 작업이 어, 많이 진행된 것 같아요. 벽체가. 그래서 내부에는 이제 기둥에 철근이 올라가고 있고, 이거는 이제 이 전날에 어, 돌 쌓으면서 옆땅으로 이제 좀 많이 넘어가서 그걸 제가 좀 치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거푸집 고정하는 작업이 진행 중이고요. 어, 이제 바깥에 거푸집과 단열재가 붙고 내부에 철근 작업까지 이제 거의 어느 정도 되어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샤시 위치는 다 잡힌 것 같네요. 이 집 앞에 왜 텅 비어 있냐면, 왜 벽이 안 서 있냐면, 집 전면이 이제 전면 창이에요. 통창이어 가지고 저기는 이제 전체 샤시가 들어갈 겁니다. 이제 집 내부 벽, 거푸집이랑 단열재가 어느 정도 붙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벽체가 다 붙고 이제 천장이 하나 둘 붙고 있는 중입니다. 이 작업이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오래 걸리겠지, 할 일이 많은데. 천장이 이제 어느덧 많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천장 지탱하는 기둥들이 엄청나게 많이 집 안에 들어가 있네요. 보가 이렇게 중간에 지나가고 일자로 지나가고 여기가 안방문, 안방에서 바깥으로 연결되거든요. 그리고 저기가 창고, 창고를 통해서 뒷문이랑 연결되고, 여기가 현관, 여기가 거실창, 통창입니다. 와, 천장에 올라왔습니다. 보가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는구나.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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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위에서 보면 이렇게 높습니다. 좀만 더 높으면 바다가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벌써 이 한 층만으로 위에 땅보다 단이 꽤 높아지네요. 음, 이만큼이나 올라오네. 한 층만 더 올라가면은 또 바다가 보일 것 같기도 하고. 목이 너무 타서 이거 목 뒷 가림개를 따로 샀습니다. 이거 모자에다 이렇게 걸치는 건데 조금 낮긴 한데 좀 짧네. 근데 그래도 안 한 것보다 낫겠지 뭐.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작업 중입니다. 얘가 이제 차양 히닷이 나오는 부분으로 이제 힘 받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벽체와 천장, 거푸집 작업, 동바리 작업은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이게 짬을 만들어서 편집을 하고 있는데 <laughs> 참 쉽지가 않네요. 그래가지고 꼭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